제목 마법의 말. 유 경숙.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보니 미안해, 고마워, 사랑해 이 말을 하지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속으로만 하는 것인지 그것이 문제로다. 남편들이여, 그래도 이 나라는 이때까지 남편과 시집 중심으로 살아오지 않았는가. 가장을 중심에 두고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던가. 지금이라도 일부러라도 최대한 상냥하게, 부드럽게, 진실하게 아주 많이 표현 좀 해주세요. 아내의 입가에 미소가 뜰 때까지, 소리로 마음에 닿을 때까지.